아이 저거 씨. 눌렀어?
예. 아프다고 막 좀 소리 좀 지르고 그래.
야 인마.
<laughs> 그래 실감이 나지.
야, 이건 거짓말을 깨병은 어떻게 하니? 시원하다래지. 응? 세상에 이렇게 시원한 게 어딨어?
이렇게 저기 시원해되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.
응?
시원해되는 사람이 어딨어 이 세상에.
90kg, 90kg, 180kg가 올라와서 받는 거잖아.
예, 예.
응? 시원한 거지.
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죽겠다 그래요.
근데 내가
예,
이거를 아프면 참을 수가 없지. 몸무게 180kg가 발로다가 줘봤는데.
예,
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밟잖아.
예,
내가 감기가 안 걸리고 겨울에 쪼리 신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어요?
예, 예.
응? 그러니까
전도사님 좀 특별한 사람이잖아요.
아이 특별하기는 뭐 보통 사람.
어, 재호도 어제 좀 밟으니까 아프다고 그만 밟으라던데.
응? 그럼 뭐,
음,
야, 이렇게 시원한 게 어디 있어요?
그러게 이거 참 사람마다 다 틀려요. 저기.
에이씨, 마 내가 건강하니까 이놈이 아주 건강하니까 그런 거지.
그러니까 예, 사람마다 저기 그 건강의 급수가 다 틀려요.
암 환자들은 손도 있잖아. 응? 살결을 못 만지게 아프다고.
예.
야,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.
아,
배가 아프다.
자, 이제 등어리 등에 올라와서 등어리 봐봐봐. 이러다 오징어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? 어?
꽉꽉 밟아 꽉꽉. 아 시원하다.
아, 너무너무 시원하지.
아 시원하다.
이야.
다른 사람은 이렇게 올라가지도 못해요.
<laughs> 스톱. 이제 집사님이 한번 해줄래요?
예. 어, 또
시원하게 팔꿈치로 해갖고.
팔꿈치로 해드려요?
마음대로 발로 해도 되고 뭐. 예, 고기. 집사님이 잘했는데 뭐. 빨리빨리 해야 될 거야 저거.
예, 15분 남았어요.
시간이. 그렇지?
예.
괜찮으세요?
너무 잘했는데 뭐. 예.
원래 밥 먹고 2시간 있다 해야 돼.
예. 전도사님이 운동선수 하셨으면 아주 그냥 금메달은 다 쉽을 텐데. 5종 무슨 경기야?
철인 5종 경기요?
철인 5종 경기 그런 게도 날라다니.
아니 저놈이 저 미쳤나 이씨. 내가 말할 때 응? 좀 제대로. 전도사님이 대통령이 됐으면 이 나라의 민족이 이렇게 썩지 않고, 어?
예, 예, 예.
정직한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라고. 아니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지. 저놈이 미쳤나 진짜.
그럼 전도사님 스스로 하셔야지 좀 더.
응? 그 네가 안쪽으로 약간 안쪽으로 오케이 그렇게.
전도사님이 대통령 되시면 전 세계가 평화가 오지 뭐.
<laughs> 그건 잘 몰라도, 응?
전 그 아는데
공평한 사회가 되지. 공평한 사회가.
그게 평화죠.
우리 동네 내가 이제 <laughs> 공평하게 만드는 걸 보라고.
예, 예,
내가 의사가 됐으면 옛날에 <laughs> 희귀난치성 질환 이런 것도 못 건 적이 어딨어.
예. 그렇죠.
안 그래?
그렇죠.
아픈 사람 다 고쳐주고.
예. 희귀난치병 환자 한번 다 몰려봤으면 좋겠어요. 예. 그래갖고 딱 강의도 한번 하고,
때가 되면 이제 알게 되지.
예.
승현아, 일로 와. 다음에 네 차례야. 일로 와봐. 자, 발 꺾어줘, 뒤에서. 그렇게 꺾어주세요.
사정없이 꽉
아이고, 시원하다. 이 감정이 있어서래, 이놈이 나를. 감정이.
사정 받으면 안 돼.
몇 분이에요, 지금?
50분 돼가요.
50분?
예,
아. 다른 사람들은 죽겠다는데 이러면 시원하잖아.
예,
아, 이 사장 옛날에 당뇨 고칠 때 내가 하루에 3번씩 이 사장 당뇨 고쳐놔야지 봉사하는 사람이 되잖아요.
예.
스톱. 자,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꺼주세요.
이거 꺼.
물 올려줘요. 어?